그래도 최소한 5명까지는 태울 수 있게 이제 짐 좀 다 빼야지. 열 좀 덜 올라오라고 되니까 좀 덜 올라오더라고. 이거 되니까. 다 내려놓고 필요한 거는 갖다 놓고 카이트존에다 편하게 다녀야지. 드디어 비웠다. 됐어. 카이트존에 연은 3개 갖다 놨는데 또 옷까지 엉덩이 안에 스즈키식으로 슈트, 헬멧, 선글라스 겸 헬멧. 또 바닥에 습기 올라올 수 있으니까 이걸로 해놔야지. 이렇게 해서 밑바닥에다 공간이 있더라고. 거기다 이거 둬야지. 됐어. 신발은 두 세트가 따로 있는데 지금 갖고 다녀야지. 이거는 자전거 탈 때 이거 끼시라고 그래야 됐어. 조절하는 게 다른 거는 땅이더라고. 아이씨, 어쩐지 부력조끼도 넣어놔야지. 그리고 요거하고 신발은 갖고 다니되 슬리퍼하고 그것도 두 개씩 따로따로 만들어야지. 여기 있는 헬멧 여기다 넣어야 키스가 안 나겠더라고. 에이, 잠궈놨네.